헤이 카카오. 안녕하세요. 흙수저 원입니다. 저번 주에 로또 기계픽으로 폭망을 했었죠. 무려 세 줄, 여섯 개, 열여덟 개, 뭐 마흔다섯 개 하나만 맞추고 끝났었는데, 이번 주에는 인공지능의 힘을 빌리기로 했습니다. 바로 카카오에서 나오는 이 카카오 미니 AI 스피커입니다. 최근에 이 어, 카카오 미니에 로또 번호 추천 기능이 생겨가지고 어, 한번 이 카카오 누구더라? 의 힘으로, 인공지능의 힘으로 로또에 당첨돼 보고자 합니다. 오늘도 역시 어, 총 세 개 조, 세 줄을 추천받고자 합니다. 하나, 둘, 셋. 자, 그러면 물어보죠. 헤이 카카오, 로또 번호 추천해줘.
지금 불러줄게요. 사, 오, 팔, 이십구, 삼십, 삼십팔. 행운을 빌어요.
너무 빨리 불러주네요. 자, 두 번째. 헤이 카카오, 로또 번호 추천해줘.
지금 불러줄게요. 일, 십육, 삼십삼, 삼십구, 사십일, 사십이. 행운을 빌어요.
자, 마지막. 헤이 카카오, 일 등 되는 로또 번호 추천해줘.
지금 불러줄게요. 일, 십, 십삼, 이십오, 삼십일, 삼십육. 행운을 빌어요.
나왔습니다. 총 이렇게 세 개 조. 요 번호를 가지고 이번 주는 진행을 해보고자 합니다. 자, 이렇게 마킹을 완료했습니다. AI 스피커니까 뭔가 다른 걸 한번 물어볼까요? 헤이 카카오, 내가 이번 주에 로또 일 등이 될 수 있을까?
이월 이십삼일 추첨한 제팔백사십칠 회차 로또 당첨 번호는 십이, 십육, 이십육, 팔.
헤이 카카오, 정지.
사실 이 카카오 미니를 어, 출시됐을 때부터 꾸준히 사용을 하고 있는데 아직 그 AI의 어, 성능이 그리 좋진 않습니다. 뭐 주로 사용하는 데는 음악을 듣는 스피커의 용도, 날씨, 뭐 뉴스, 라디오 그 정도 기능에만 충실하고 나머지 것들에 대해서는 꽤 음, 아직은 많이 어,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인공지능에 가깝지는 못합니다. 하지만 그래도 뭐 로또 번호를 추천해 준다고 하니 이번 주에는 이 번호로 도전을 해보겠습니다. 한 번 더 물어볼까요? 헤이 카카오, 로또 일 등 될 수 있을까?
될 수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.
방금 음, 카카오 미니 AI 픽 선정된 번호로 로또를 사왔습니다. 제발 이번 주는 흙수저 일확천금 도전기 성공하기를 빌어보겠습니다. 저번 주도 그렇고 이번 주도 그렇고 첫 끝발이 좋네요. 첫 끝발이 개끝발이긴 한데 일단 그래도 본전 건졌습니다. 이번 주는. 첫 번째는 나가리 됐고 두 번째에서 세 개를 맞았으니까 오천 원, 이천 원 벌었다고 위안을 하고 싶네요. 네, 총 오천 원. 이번 주도 일확천금은 실패.